안녕하세요. 단단스토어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발주 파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어떤 제작 업체에서 주문을 하냐에 따라서 굿즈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업체를 사용하시느냐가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그 업체 중에 오프린트미에서 한번 굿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제작하던 업체들이 있기는 한데 어, 안 그래도 업체들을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는 게 좋아서 다른 업체들에서도 조금 주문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이제 오프린트미에서 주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저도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작을 한번 해봤으니까 솔직한 평가들을 담아봤으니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스티커가 왔습니다. 사실 스티커 하면은 보통 이 주에서 삼 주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기대도 안 했는데 이틀 만에 왔어요. 배송이 빠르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더 빨라서 되게 놀랬다는. 네, 사실 이제 어떻게 왔는지 제가 살짝 미리 조금 열어보기는 했어요. 제가 이제 칼로 이제 뜯어서 살짝만 이렇게 봤는데 어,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런 식으로 품질 라이센스 보증서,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있고, 어, 저는 이렇게 포장이 깔끔하고 예쁘게 온 거는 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Thank you 이렇게도 돼 있고, 굉장히 이런 보존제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깔끔하게 포장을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시키면서 이렇게 엽서도 같이 주문을 했는데요. 이렇게 엽서도 왔고, 이거는 이제 엽서 거치대. 굉장히 귀엽게 이렇게 깨지지 않을 수 있도록 잘 포장이 돼서 왔어요. 요렇게 너무 귀엽죠? 여기 이름도 오프린트미라고 적혀있네요. 생각보다 되게 탄탄하고 퀄리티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땐 잘 나온 것 같아요. 요렇게 예쁘게 해서 주는 곳이 많이 없는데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 요렇게 스티커가 왔습니다. 요렇게 봤을 때 음, 인쇄도 하나도 문제없이 잘 왔고 칼선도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어, 큰 탈 없이 잘 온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카메라에 비쳤을 때는 조금 더 어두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색상이 조금 더 밝은 편이거든요. 이 색감이랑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잘 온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엽서도 한번 뜯어볼게요. 여름맞이 엽서를 한번 주문해봤는데 어, 굉장히 잘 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양면으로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 스티커 에이포 용지에 맞춰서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에이포 용지나 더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직접 재단이 돼서 오는 게 아니라서 제가 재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재단을 직접 해가지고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재단까지 완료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엄청 딱딱 각 맞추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재단기를 사용을 해본 건 처음이에요. 항상 이제 업체에서 개별 재단 옵션을 넣어가지고 주문을 했었던 터라 이렇게 재단기를 사용해서 해본 것도 처음인데 어, 처음에는 되게 긴장되고 약간 적응이 안 됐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적응이 되고 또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재단을 하게 되면 이런 모습이고 여백지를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백지를 떼면 이런 모습. 너무 예쁘죠? 뒤에가 이렇게 리무버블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명하게 나와가지고 엄청 예쁜 것 같아요. 나중에 뒷대지랑 패키징까지 하면은 정말 예쁘게 잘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칠월에 열리는 서일페에 들고 나갈 예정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오프린트미에서 스티커 발주를 하고 또 실제로 온 제품을 언박싱하는 시간까지 한번 가져봤는데요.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오프린트미에서 발주를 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은 발주 파일 업로드하는 게 이제 피디에프로 업로드하게 되어 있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돔브 파일에 이제 에이아이를 얹거나 혹은 피디에프를 얹거나 하는 과정 자체도 굉장히 잘 설명이 되어 있는 편이고 초보자분들이 쉽게 발주 넣기에는 정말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엽서를 올리는 과정에서 피디에프를 하나 잘못 체크했었는데 담당자분이 직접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 와서 이런 이런 부분이 잘못되어서 다시 이제 업로드를 해달라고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혹시나 초보자분들은 이제 아, 이게 파일이 잘 된 건가 잘못된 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 많으실 텐데 그런 것들을 이제 어쩌면 좀 보완을 해주는 업체가 이제 오프린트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진짜 초보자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고, 이런 스티커 업체나 굿즈 발주 업체들은 여러 군데를 주문을 해보시고 나에게 가장 맞는 업체를 선정을 하셔가지고 나중에 판매까지 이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올라오는 굿즈 영상들이랑 그림 영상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